교회, 우리가 믿는 것은 무엇이고 신앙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예수님의 신앙 고백에 예수님에 대한 내용 가운데 7가지를 우리가 계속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성육신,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그리고 성령으로 다시 오심까지 우리가 말씀을 나눴는데, 오늘은 이어서 성령을 보내심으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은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내용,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clears throat> 지상에 세워가시는 그 역사하심에 대해서 복음의 교회를 세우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신앙 고백 가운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가 있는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은 세우셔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인지, 우리 각 사람에게 은사와 직임과 사역을 주셨는데 이 은사와 직임과 사역을 주신 이유가 뭘까? 고린도전서 12장 4절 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여러 가지 은사가 있지만 은사를 주시는 분은 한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직분은 여러 가지나 교회 목사로, 교사로, 또 집사로, 장로로 직분은 여러 가지지만 그 직분을 주는 분은 주님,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직분을 주시는 것이고, 또 사역은 우리가 맡긴 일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 이루시는 하나님 아버지는 같은 분이다. 하나님 우리에게 사역을 주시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직분을 주시고 성령님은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는데 다 성부, 성자, 성령 한 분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은사도 주시고 또 직분도 주시고 사역을 주신다는 거예요. 각 사람에게 이렇게 성령, 은사를 통해서 주시는 성령의 나타내심은 뭘려고 그렇게 하는가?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와 우리에게 유익함을 주기 위해서 성령님이 은사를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나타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은 하나이지만 많은 지체가 있잖아요. 몸에 눈도 있고 코도 있고 입도 있고 팔다리가 있고 심장, 폐, 간, 많은 지체가 있고, 또 그런 것처럼 몸에 지체가 많으나 지체가 많지만 한 몸으로 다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고 하나님의 교회에 여러 가지 은사를 받은 사람들, 직분을 받은 사람들, 사역을 가진 사람들 모두가 다 한 몸인 교회의 한 지체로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머리가 되어서 그렇게 역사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교회는 한 몸의 지체라는 거예요. 우리 모든 사람이 다 한 몸 된 교회에 붙어있는 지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우리 교회 성도들 중에 누가 아프면 우리도 같이 아픈 거예요. 기쁜 일이 있으면 같이 기뻐하는 것이고, 이게 지체의식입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모든 사람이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어요. 세례를 받을 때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세례받고 하나님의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서 교회의 한 몸의 지체가 된 거예요. 한 몸이 된 거예요. 우리 모두가. 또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성령을 받으라 그러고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셨잖아요. 그때 한 성령을 마시게 한 거예요. 우리 모두가. 그래서 우리에게 은사도 주시고 직분도 주시고 사역을 주신 것은 성령으로 하여금 한 성령의 일을 하기 위해서, 한 분 성령의 하시고자 한 하나님의 뜻하는 바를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은사도 주시고 직분도 주시고 사역을 주셨다는 거예요. 성령님은 우리 모두를 구원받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우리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도록 성령님은 우리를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교회, 역사 가운데 하나님 하신 그 일을 행하도록 성령님이 우리로 하여금 구원받게 하고 지체로서 몸에 붙어있는 각 역할을 하는 자로서 합력하여 일을 하도록 성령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한 성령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은 은사를 주시고, 은사, 여러 가지 은사가 있잖아요. 지혜 은사, 지식의 은사, 방언의 은사, 영분별의 은사, 예언, 통변, 능력 행함, 병 고치는 은사, 여러 가지 성령님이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고 또 예수님은 우리에게 직임을 주신 거예요. 각자의 직임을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사역을 주셔서 사역 할 일을 각 사람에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은사로, 직분으로, 그리고 사역으로 한 성령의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그를 향할 수 있도록 우리 각 사람에게 그렇게 부르셔서 그 역할을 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사들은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각자의 그 은사가 있는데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고 교회가 세워지도록 은사를 주셨다는 거예요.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하는 바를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신 것처럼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그를 이루고 역사하는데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셔서 몸된 교회에 든든하게 역할을 해서 팀이 돼가지고 교회에 유익이 되도록 각 사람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성령은 어떤 뭐 나타나는 이상한 현상 수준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에요. 그래서 성령님은 예수님이 내가 가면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다시 오리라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이 영으로 오신 분이 성령님이잖아요. 우리 가운데 예수님이 계신 곳에서는 제자들이 있는 곳에 모든 것을 다 할 수 없으면 예수님께 부탁하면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영으로 우리 안에 오셔서 언제 어디서나 우리를 돕기 위해서 약속으로 보내주신 분이 성령이라는 거예요. 현상이 아니고 인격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 곁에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뜻하는 바를 할 수 있도록 몸된 교회를 세우도록 그렇게 우리 안에 은사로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직분을 주셔서 우리를 세우시는 세 가지 이유는 뭔가? 성령님이 어떤 사람은 사도로 세우고 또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세우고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이렇게 세우셨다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뭘라고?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온전하도록 하나님의 아들들로서 온전케 하며, 그리고 주신 은사를 통해서 봉사일을 하게 하며, 섬기는 일을, 봉사일을 하게 하며, 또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도록 우리에게 이런 직분을 주셨다는 거예요. 뭘라고요? 세 가지. 성도를, 다른 사람을, 여러 사람을 다 서로가 서로를 온전하게 더 성장하고 성숙하도록, 또 은사를 주심으로 봉사일을 찬양하고 가르치고 양육하고 전도하고 또 중보하고 기도하고 하는 이런 모든 일을, 봉사일을 하게 하고 몸된 교회가 세워지도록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다는 거예요. 은사도 주시고 우리에게 사역을 주셨다는 거예요. 성도를 온전케 하고 봉사일을 하게 하며 몸된 교회를 세우도록 이렇게 성령님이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직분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는 사역을 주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것, 십자가와 부활, 승천, 성령의 약속 가운데 오신 예수님이 하신 그 역할, 그 모든 것을 다 믿는 것과 아는 것에 다 일치된 마음 하나가 되어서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성령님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 닮아가는 온전한 사람을 닮도록 예수를 믿는 것과 아는 일에 일치된 마음을 품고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서 성숙하고 성장한 사람이 되게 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예요. 한정이 없어요. 우리가 멈춰버려서 그렇지 성장하고 성숙하는데 열망을 품은 만큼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예수님의 그 온유함, 그리고 넓은 사랑, 또 깊은 지혜, 지식, 권세와 능력, 이 모든 것들이 다 성령의 우리에게 나타나는 은사들, 또 성령의 열매들, 이런 것들이 풍성한 데 이르기까지 우리 안에 필요를 채운다는 거예요. 그 열망을 가진 만큼 그렇게 자라도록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부터는 어린아이가 되지 않아요. 어린아이의 연약한 수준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어린아이는 사람들이 속이고 이렇게 유혹하고 미혹하면 금방 빠져버리잖아요. 분별을 못해서 넘어지잖아요. 어린아이 수준에 머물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결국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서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에 그냥 떠밀려 다닌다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요동하지 않도록 우리가 지금 은사와 직분과 사역을 주셔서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까지 성령이 우리 안에 우리를 가정교사처럼 우리 곁에서 양육해서 그렇게 이르도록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각 사람이 온전하게 되고 봉사 일을 하고 섬기는 일을 할 수 있는 힘과 역량을 갖추게 하고 재능을 갖추게 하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교회, 몸된 교회를 세워가도록 은사를 주시고 직분을 주시고 사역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각 사람의 직분자들은 마디와 힘줄의 역할을 잘 감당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도록 하나님 세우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에 다 맡은 역할이 전부 어우러지니까 교회가 아름다운 모습으로 교회의 형체와 모습이 드러나 나타나 보이지 않습니까? 한 사람도 빠짐없이 각 사람의 역할을 감당할 때 최상의 아름다운 교회가 되는 거예요. 우리 생명샘교회 모든 사람이 다 각자의 역할이 있어가지고 이걸 감당할 때 교회가 든든하게 하나님 보시기에 칭찬하는 그 교회로 세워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 예수님이 아버지로부터 예수님 스스로 할 수 없는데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처럼 이제 너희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잖아요. 지난주에 주신 말씀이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역자였는데 이제 우리는 주님과 동역자로서 하나님과 동역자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역, 함께 일하는 자고 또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잃어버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지금 완전히 되찾을 수 있도록, 회복될 수 있도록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버지께서 일하고 계시니 나도 쉴 수 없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5장 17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쉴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것이 온전히 세워지고 우리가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나서 성도를 온전케 하고 봉사일을 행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도록 하는 일을 지속적으로 행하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교회를 세웠다는 거예요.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과 성령을 보내가지고 왜 뭘 하라는 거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져서 성도를 온전케 하고 다른 사람들을, 그리고 봉사일을 감당하고 역량 갖춰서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다 든든히 세워지도록 그렇게 얘기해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역하는 주관심자는 누구의 일이어야 돼요? 하나님의 일이어야 돼요. 늘 내가 뚜렷한 어떤 계획이 있다 할지라도 순간순간 민감하게 물어봐야 돼요. 성령님께. 성령님, 이 일을 어떻게 할까요? 물어봐야 한다. 주관심사가 하나님 일이어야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도록 힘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두 가지 목적으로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어서 결국은 하나님의 뜻하는 바를 이룰 수 있도록 또 두 가지 방향으로 인간을 구속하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심으로 우리를 구속하시고 부활하셔서 성령을 보내심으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성화 구원이 이루어지도록 그런 구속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의 동역자라고 한다면 이런 동역자가 되었으니 이제 생명을 낳는 일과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워가는 일을 가장 중요하게 섬겨야 한다는 거예요. 어디든지 핵심은 그 안에 있어요. 생명을 낳아야 돼요. 생명을. 그것보다 소중한 일이 없어요. 그리고 몸된 교회가 세워지도록 해야 돼요. 우리가 자라나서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나서 그것이 가장 핵심된 일이라는 것입니다. 에베소 1장 22절 23절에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모든 만물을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예수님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어요. 자, 그런데 그래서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잖아요. 몸인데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 모든 충만함이 있었는데요. 그것이 예수님에게로, 하나님 안에 있는 모든 충만함과 풍성함이 예수님에게로, 그리고 예수님에게서 이제 교회에게 부어진 거예요. 성령의 은사로, 또는 예수님이 주시는 직분으로, 또한 성부 하나님 주시는 사역으로 교회의 모든 것이 충만함과 풍성함이 들어오게 한 거예요. 그리고 교회가 이제는 온 만물에게 다 교회를 통해서 풍성함, 충만함이 가도록 그렇게 전달이 되게 된 거예요. 하나님 안에는 충만함, 얼마나 수많은 별들이 막 은하계에 충만한 것처럼 하나님 모든 것이 충만해요. 온 우주 만물 안에 충만한 거예요. 그 충만함이 예수님에게 있었어요. 그 충만함이, 예수님 안에 있는 충만함이 하나님의 교회에 충만함으로 가득하도록 우리 안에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그 충만함이 온 만물에게 전달되도록, 교회가 그러니까 희망이에요. 얼마나 놀라운 일을 행하는지 몰라. 교회가 시대적으로 세상 끝날에 만물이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세상은 종말이 오는 거예요. 만물이 충만하게 되면. 그래서 이 시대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는 때예요. 교회가 이 일을 하도록 부름받은 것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이 각 사람의 은사와 직분이 다 통합돼가지고 장성한 분량을 이루어서 성도를 온전케 하고 봉사일을 감당하게 하고 교회가 세움받도록 하는 그 일을 우리 각 사람을 통해서 하게 한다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고, 예수님이 온 인류의 죄값을 다 치르기 위해서 한 영원한 제사를 단번에 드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예수님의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그 원수들이 적의 전쟁이 일어나서 적을 다 점령하면 그 점령한 사람들은 다 발등상 아래에 다 무릎 꿇어야 돼요. 그런 것처럼 원수들이 예수님의 발등상에 무릎 꿇을 때까지 예수님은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그럼 원수들을 예수님의 발등상이 돼서 무릎 꿇도록 하는 일을 누가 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가 그걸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 권세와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준 거예요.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우리를 온전케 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대행자로 우리를 통해서 이제는 주님은 이미 십자가에서 승리하셨고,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데 유감스럽게도 발등상이 없어요. 원수들이 완전히 굴복해서 무릎 꿇는 일이 완벽하게 나타나지 않은 거예요. 그 발등상은 누가 준비해요? 교회가 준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대행자로. 그게 교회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에는 교회가 아주 중요해요. 사단 마귀는 교회를 무너뜨리려 할 거예요. 교회 예배를 없애버리고 교회의 구성이 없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교회가 별로 소중하지 않다, 그런 마음을 갖게 한다는 거예요. 교회가 예수님의 발등상을 준비해야 돼요. 하나님 안에 있는 모든 충만함과 풍성함이 예수님에게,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충만함과 풍성함이 교회에게 부어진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성도를 온전케 하고 봉사일을 감당하는 역량을 갖추게 하고 몸된 교회가 세워지도록, 그래서 온 세상 만물이 다 이제 예수님의 발등상이 되도록, 원수가 발등상이 되도록 하는 그 일을, 사단을 굴복하는 일을 교회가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승리해서 원수를 사로잡아서 하나님 앞에 복종케 함으로써 완전한 승리가 이루어집니다. 이게 교회 시대예요. 그래서 교회가 너무너무 소중하다는 거예요. 사단 마귀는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별별 방법을 다 쓰지만 하나님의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그러잖아요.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니 음부의 권세가 침범하지 못하라. 너희가 하늘에서 매면, 땅에서 매면 하늘에 맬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 풀리라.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심판을 하는 그 권세와 능력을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주셔서 그 역할을 하게 한 것입니다. 2, 3분 동안 기도하고 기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